왜 성경은 도대체 그렇게 재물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올까요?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 속에는 영적인 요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마귀가 물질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다루실 때, 훈련하실 때 재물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시킵니다. 재물은 언제든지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재물의 위험성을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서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곁에다가 사람들이 동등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을 나란히 놨어요. 그게 재물이에요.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 행세를 하려고 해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가장 큰 신은 맘몬입니다. 맘몬, 물질 숭배. 이것이 오늘 세상을 움직여가는 가장 큰 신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신 앞에 무릎 꿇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조차도 이런 세상의 방식과 우상에 길들여지면 하나님을 나에게 어떤 물질적인 축복만 가득 부어주는 그런 분으로 우리가 오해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재물은 어느덧 우리에게 우상이 되어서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해봐야 돼요. 내게 돈이 필요하다는 것을 넘어서서 돈에 대한 탐심으로 내 마음이 지금 가득 채워져 있지 않는가? 사탄 마귀는 이 탐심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를 가장 잘 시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탐심을 쫓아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 아닌 전혀 다른 곳에 우리의 인생이 서 있게 돼버려요. 재물이 주는 시험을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염려하지 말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은 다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너 그렇게 염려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의식주가 해결되어야 하지만 다만 우리는 먹고 살아가는 문제에 얽매여서만 살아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먹고 입고 살아가는 문제는 나의 아버지 되신 그분께서 해결해 주신다, 책임져 주신다. 이것을 너가 믿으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재물도 역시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구할 것은 재물이 아니라 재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재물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부유할 때, 형통할 때, 건강할 때 하나님을 섬기기는 쉬워요. 그러나 가난할 때, 잘 되다가 안 될 때, 내게 육신의 질병으로 내가 고난당할 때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내가 그런 때도 정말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나의 믿음은 진짜 믿음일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내가 풍부해도 나는 괜찮아요. 내가 가난해도 괜찮아요. 내가 배가 고파도 괜찮아요. 배가 불러도 괜찮아요. 나는 여전히 그때도 하나님을 신뢰해요. 내게 능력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알 수 있다. 그 고백이거든요. 우리는 이제 내일부터 또 세상에 가서 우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 또 재물의 유혹이 다가올 겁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재물을 통해서 여러분을 유혹하기 위해서 달려오는 그 악한 영을 향해서 여러분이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 내게는 믿음이 중요하다. 나에게 재물을 통해서 시험을 걸어오는 이 약한 영아, 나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